이제 Masjid Jamik을 지나서 두 번째 둘러볼 곳 MPS Square, William Fryer Monument 또는 MPS Square, Sandakan Liberation Monument와 The Chartered Company Monument가 있다고 하네요. 100 스텝 바로 전인데요. 아이고, 너무 더워가지고 저 자세하게 보거나 뭐 설명문은 나중에 위키피디아나 이런 거 보기로 하고 그냥 오늘은 이렇게 그냥 걸어서 둘러보는 걸로, 네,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100 스텝 올라갈 때 굉장히 힘들겠구만. 네, 요거 무슨 뭐 개구리 같은 형상을 주네요. 아, 이쪽도 하나 있네. 네, 아, 이게 무슨 monument구나. 글자가 지금 제대로, 아, 내가 저 선글라스 껴서 안 보이는 건가? Adalah tempat ini ialah disedikan untuk tempat 저 British Borneo. 네. 옛날에 그냥 British Borneo 회사, North Borneo 회사인가? Governor General of Malaya and British Borneo. 옛날에는 governor가 말라야하고 British 보르네오를 같이 지배를 했구만. Decided set apart for memorial in honor of those citizens of this town who by reason of their loyalty lost their lives during 예, 그러니까 일본 점령 시절에 목숨을 잃은 사람들을 기리기 위한 비석 같은 거네요. 약간 뭐 좀 독특하네요. 아, 너무 덥다 보니까 여기 Jejak Warisan Sandakan, Sandakan Heritage Trail 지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거죠. 아, 이게 바로 이제 This memorial was erected in memory of William B. Fryer, founder of Sandakan, 1879년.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네요. 예, 프라이어가 이제 여기 첫 번째 무슨 residence인가 뭐. 예. Lest we forget, 잊지 않도록 monument. 예. Sandakan Liberation Monument. 네, 그러니까 요거 Who died for the liberty of Sandakan during World War II. 글쎄, 이제 뭐 영국 지배하에 있었는데 영국 지배하에 있던 사람들이 일본 지배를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한 게 이제 그 liberation인가요? 뭐 보기 나름으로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이게 바로 그러니까 여기서 왔다가 다시 여기 와리산 위스마 와리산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로구나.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구나. 요게 이제 무슨 박물관인가 돼가지고 heritage 박물관인가 돼가지고 여기가 이제 종점입니다. 여기가 산다칸 Heritage 이제 3번 100 스텝으로 가는 것이죠. 이건 뭐냐? In memory of Francis Xavier Whitty, explorer killed near the Sibuco River. 아, 1800. 그러니까 여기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어요. 19세기 후반이에요. 19세기 후반. Heritage Trail. 네.
19세기 후반이어서 그 식민 역사도 뭐 그렇게 길다고 할 수 없고요. 이 역사 일천에서 역사를 가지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는 곳이죠. 예. 저도 사실은 야마자키의 책이 없었다면, 그 책을 읽지 않았다면 여기 아마 안 왔을 거예요. 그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온 것이죠. 예, 여기 이제 100 스텝이구나. 뭐든지 이제 이렇게 어디를 방문하려면 이유가 있어야 되니까 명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하는 일인데, 저는 이제 책을 하나의 계기로 삼은 것이죠. 여기 이제 100 스텝이네. 여기 저쪽에 이제 키스 박물관으로 이제 접근하기 위한 하나의 구실이라고 봐야죠. 아그네스 키스 하우스가 아니고. 예. 예. 그래도 여기 이렇게 장랑같이 이걸 쳐놔서 그랬더니 이제 좀 낫네. 아이고 더워라. 예. 뭐 어떤 그 여행객의, 우리나라 사람 여행객의 그 글을 보면 뭐 여기 와가지고 한국 사람을 한 번도 한 장도 본 적이 없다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혀 없진 않았어요. 비행기 타고 온 사람 중에서 한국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다만 그 양반들이 여기 이제 무슨 뭐 도대체 무엇 때문에 왔을까? 뭐 그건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예. 뭐 어쨌든 100 스텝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좋기는 한데, 이거를 이제 Heritage Trail의 세 번째 아이템으로 잡아놓은 걸 보면 이제 사실 좀 약하다. <laughs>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어디까지나 이제 뭐 이 도시를 탐험하기 위한 하나의 그냥 도구니까 크게 뭐 제가 뭐 불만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렇다는 얘기죠. 예. 예를 들어서 전혀 이것과 다르지만 그 이화원? 이화원인가 원명원인가 거기에 장랑하고 여기하고 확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거기도 사실 역사가 아주 된 건 아닌데. 예. 아이고, 식사 마신 지 얼마 안 되고 무지하게 더운 날씨에 걸어서 올라가려니 힘들긴 하네요. 예. 땀을 좀 쫙 빼야 할 텐데. 예. Selamat datang, welcome Heritage Trail 산다칸.
아휴, 거의 뭐 샤워를 하는 수준, 샤워를 하는 수준. 그러니까 예, 한참 더운 때 동남아시아에서 거주한다는 건 좀 당시에 이 유럽 국가들이 고산지대에 휴양지를 건설한 게 이해가 돼요. 예. 그때는 좀 무리가 많았겠지만 지금은 또 그게 지금 현재 현지 사람들한테 또 관광자원이 되고 있으니까 차라리 그냥 본국으로 가져가서 다 낭비해버리고 생활비로 써버리고 뭐 그런 것보다는 낫겠죠. 예. 이 더운 나라를 자차, 그러니까 차량, 그러니까 가이드라든가 렌트카 없이 걸어서 돌아다니는 게 좀 미련한 짓 같기도 하고 <laughs> 가보는 거죠. 다행히 제 판단이 맞다면 막 그렇게 아주 넓은 지역을 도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오늘은 Heritage Trail 다 걷고 적절하다면 보제사, 푸지스까지 관람을 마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열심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천장을 해놔서 그나마 다행이지. 아유, 좋다. 예. 새로운 나라에 오면 빨리 좀 적응을 해야 됩니다. 적응. 예, 저 같은 이제 초단기 여행객이 완벽한 적응까지는 할 수 없는 거고, 그냥 제가 쓰는 범위 내에서의 그 물가 같은 거, 예, 그런 거 빨리 좀 적응을 해야 됩니다. 예. 오늘 지금 오면서 여기까지 이르면서 이래저래 거의 100링깃 가까이 썼는데요. 예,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과연 적절하게 썼나, 예, 이제 그게 의문이죠. 예. 100링깃은 아직 안 썼겠구나. 예. 하여간 뭐. 예. 아이고.
시내에서 뭔가 좀 뭔가 거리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네요. 예. 그러나 오늘 뭐 이 시즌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다. 그냥 무슨 거창한 여행, 구경, 탐방을 한다가 아니라 그냥 걷는다, 뭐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거 보면은 이게 좀 뭐 원천 정비인지 아니면 이제 또 이렇게 좀 수리를 한 건지 몰라도 손댄 흔적이, 최근에 손댄 흔적이 역력하네요. 네. 아니 무슨 놈의 100 스텝이 이렇게 기나. 아, 여기는 스텝이 아니니까 계산이 안 되는 건가? 네. 하여간 산다칸 소개하는 영상, 특히 한국말로 소개하는 영상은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아주 짤막한 거 좀 있고 뭐 그러는데, 네, 제가 좀 본격적으로 뭐 이런 정도 수준으로라도 산다칸을 본격적으로 안내한다, 뭐 그런 의미를 부여하면서 가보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 다시 이제 stairs가 나타나는구나. 예. 키스하우스가 예, 산 중턱 정도 있던가 뭐, 예, 올라온 거죠. 예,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옴으로써 100 스텝은 다 이제 왔다고 봐야 되는데, 예, 그렇죠. 예, 100 스텝.
English Tea House인가? 거북이가 아닌 것 같은데. 자, 네. 여기서 도리 없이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예. 아유, 예, 자, 지금 이제 저 지성화로 3번까지 clear 했고요. 4번으로 이제 상당히 중요한 아그네스 키스 하우스로 이제 가게 되겠습니다. 예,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